이 광명시 하안동에 있는 어떤 이 집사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 집사님은 처음에 목욕 이 여관을 이제 경매 받는 여관을 이게 저기 경매를 받았어요. 그리고 목사님한테 가서 기도를 부탁을 했어. 목사님, 제가 여관을 이제 경매를 받았습니다. 그러니까 기도 좀 해주세요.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대번에 여관은 죄를 짓는 곳인데 내가 거기서 무슨 기도를 해? 그래서 기도를 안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시험을 들 만한 집사님인데도 그러질 않고, 맞다, 우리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안 되지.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럼 이 여관을 경매를 받았으니까 어떻게 돼? 그거를 고쳐서 목욕탕을 만든 거예요. 이 목욕탕을 만들었는데 또 목사님한테 가서 기도를 부탁했어요. 목사님, 제가 이제 이 경매를 받은 여관을 안 하고 목욕탕을 하려고 목욕탕을 이제 했습니다. 이렇게 다시 해놨습니다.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. 그랬어요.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조건을 거는 거예요. 주일날 목욕탕 문을 안 여는 조건으로 내가 기도해 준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집사님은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. 그래서 기도를 이제 목사님이 오셔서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했는데 주일날 문을 안 여니 그 목욕탕이 되나? 안 되죠. 손님이 점점 주는 거야. 손님이 점점 주니까 나중에는 그야말로 파리 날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이제 집사님이 아, 도저히 안 되겠다. 이 수돗물값을 아끼자. 그러면 지하수를 파서 우리가 지하수로 이 목욕탕을 운영을 하자. 그러고서 지하수를 팠어요. 근데 지하수를 팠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? 거기서 광물질이 나온 거야. 게르마늄. 온천수가 된 거야. 온천수가 돼갖고 엄청 어마어마한 그 정말 하나님의 그 거기를 만약에 온천을 그걸 파질 않았더라면 거기가 그렇게 들어있는 거 전혀 모를 거예요. 그런데 이 집사님은 목사님이 주일날 문 닫으면 문 열면 안 된다. 또 여관은 죄 짓는 곳이니까 난 기도해 줄 수 없다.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더니 거기에서 진짜 하나님이 보화를 숨겨놓고 그 집사님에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. 그래서 그 집사님이 지금 이충섭 장로님이신데 이분이 그 간증을 하는 거예요. 말씀대로 행했더니 하나님의 기적이 있더라. 말씀대로 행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보화를 숨겨놓고 그 보화를 찾게 하시더라. 이렇게 간증을 하는 거예요. 아멘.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 지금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, 지금은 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절대 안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.
아멘.
하나님의 말씀에는 반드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한다라는 얘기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니까 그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무시하겠냐고. 반드시 높여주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.